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저번 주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더라고요. 우리가 카뱅 입찰 때문에 그 예스24 우리가 valuation 좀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네.
여러 가지.
네.
그때 많이 했던 말이 카뱅이 장외에서 9만 원이 넘어가 있다 보니까 그 전배승 연구에 저한테 줬던 데이터 보니까 거의 신한지주랑 KB 합친 시총보다 컸었던 기억이 나는데.
네. 네. 그러니까 뭐 아직 이제 뭐 가격 산정이 뭐 이렇게 되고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거론되고 있는 가격은 뭐 이제 뭐 20조에서 뭐 그 이상, 예.
그거는 이제 그때 입찰 때는 장외에선 거의 9만 원대 거래되니까 지금.
그 가격 기준으로 하면은 뭐 35조, 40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둘이 합친 건데 이제 제가 그 카뱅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제가 어디 가서 이제 우리가 그 은행주 뭐 내년 바라보면 좀 해놓으면 괜찮지 않겠냐 배당 이거 뭐고 얘기를 하면 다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은행업은 있겠지만 은행은 사라진다.
음. 음.
의미 없다. 근데 사실 보란 듯이 은행들이 실적을 정말 서프라이즈하게 내놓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그 장기적인 이제 그 뭐 은행의 형태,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채널의 방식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변화하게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단기적으로는 뭐 올해 이제 은행주에 대한 전략은 이제 기존대로 좀 긍정적인 모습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실적이 지금 어닝 시즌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발표한 은행들 보면은 상당히 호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어서 이제 금리가 상승하는 지금과 같은 이제 외부적인 환경에서는 이제 은행주를 이제 뭐 너무 평가절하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그 우리 전배승 연구원은 말을 정확하게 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런데 사실 은행 증권주 다들 요즘 증권주 관심이 되게 높은 것 같고 실적들이 잘 나오고 있죠.
네, 증권사들도 1분기 실적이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은행 지주 밑에 같이 증권사들이 다 있기 때문에 예, 증권사들 실적도 이제 엿볼 수가 있었는데, 이제 그 어제 실적을 발표한 KB금융의 자회사인 KB증권 같은 경우도 KB금융 전체적으로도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지만 증권도 이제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1분기 특히 이제 연초 시장상이 아주 좋을 때 거래대금이 폭증을 했었고, 그다음에 뭐 전체적인 뭐 IB나 뭐 트레이딩 같은 손익 부분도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증권사의 실적도 그렇고 이제 금융지주의 실적도 이제 잘 나오고 있는 그런 배경의 하나로 이렇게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정책 리스크가 이제 최근에 논의되고 좀 황당한 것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센치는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오늘은 실적 얘기합시다. KB금융부터 이게 왜 어느 정도의 서프라이즈인지 이것부터 얘기하면서 풀어가죠.
네, 그 정책적이고 불확실한 부분들은 사실 조금 하반기 이후로 조금 우려를 해야 될 요인은 맞는 것 같은데요. 상반기는 뭐 여전히 사실 긍정적인 측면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실적으로 그 이제 증빙을 좀 해주고 있는데, 어제 그 실적 발표를 한 KB금융, 그다음에 그저께 실적 발표를 한 우리금융 두 회사 모두 이제 분기 기준으로는 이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KB금융 먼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분기 순이익이 1.27조, 1.3조 원 가까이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은행뿐만 아니라 다른 자회사들, 특히 카드사의 실적도 상당히 이제 좋았고, 네, 이게 소비가 조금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신용카드 수수료 수익이 좀 늘어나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뭐 이제 KB금융의 그 손보자회사죠.
이것도 상당히 놀라웠어요. 카드사 이렇게 좋았던 거는 내수 쪽에 소비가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KB손보 역시 4분기 실적은 많이 부진했는데 지금 손보사들도 실적 발표 앞두고 있지만 자동차 손해율이 보면 또 1분기까지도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제 이익이 좋았었고요. 그래서 은행의 그 이자익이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자회사들의 이익이 같이 이제 상당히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전체적인 이익 규모가 늘어나고 수익성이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2분기까지도 일단은 긍정적인 실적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은행의 일단 그 NIM 순이자 마진이 1분기 중에 5bp 정도 상승을 했는데 지금 조달 비용이 계속 떨어지는 효과가 이제 상반기 2분기까지는 계속 이어질 거고, 또 KB금융을 제가 이제 대형은행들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이유는 이 그 마진을 가져가는 측면에 있어서 볼 때 가계대출 쪽에 지금 가산금리가 계속 높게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1분기 중에 그 대출의 전체 증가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았는데 오히려 약간 이 왕성한 대출 수요는 있지만 이제 은행 측면에서는 마진을 더 붙이는 쪽으로 이제 활용하는 그런 이제 영업의 행태가 많이 좀 나타나는 것 같고, 그러한 기조는 이제 가계부채 추가 대책이 나오겠지만 뭐 2분기 뭐 올해 연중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그림인 것 같아서 KB금융의 그런 이제 마진 관리 역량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제 계속 부각되지 않을까. 지난 4분기도 마진이 반등했었고 올해도 이미 1분기 때 5bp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연간으로도 사실 마진 반등이 가능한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이자익의 증가 추세는 향후에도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또 다른 수수료 수익들 같은 경우도 뭐 신용카드도 그렇지만 이 은행의 수수료 부분도 좀 많이 회복이 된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금융시장 전반이 좀 안정적인 상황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비이자익의 그 견조한 흐름 또한 좀 지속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해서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 거의 이제 4조 원대에 육박하는 순이익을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보면은 뭐 거의 대형 은행들 중에서 또 은행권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가장 높은 이제 ROE를 창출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전망 하에서 실적 전망치를 조금 상향해서요. 목표 주가를 67,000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드립니다.
근데 문제도 적혀있지만 미국의 금융주들은 대손이 환입되면서 좋아졌잖아요. 근데 여기 문장에 하반기부터 대손 부담의 확대 가능성, 이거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죠?
네, 이제 네. 그러니까 미국 은행권 보면은 지난 4분기에 일부 은행들이 환입이 됐고요.
음,
1분기 실적 발표가 저희보다 먼저 끝났는데 대형 은행들은 대부분의 은행들이 다 충당금이 큰 폭으로 환입이 됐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은행주의 실적도 좋았고 주가도 이제 긍정적이었는데, 이거는 그 2020년에 그 미국 은행들 같은 경우는 대손 적립을, 그러니까 대손 충당금 적립을 대손 비용률로 환산하면은 제가 평균적으로 보니까 뭐 거의 한 150bp, 전체 대출 채권 중에서 1.5% 이상 적립을 한 상황이었고요. 근데 국내 은행권 같은 경우는 이게 비상 상황이긴 했지만, 그리고 또 우리 뭐 KB를 비롯해서 일부 적립을 하긴 했지만 그 정도 수준까지 적립을 한 건 사실 아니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정책적인 지원 조치가 뭐 대출 원리금 상환 유예라든지 아니면은 뭐 계속적인 이제 그 저신용, 그다음에 좀 뭐 좀 그 신용도가 낮고 좀 위험도가 높은 차주에 대해서는 오히려 좀 대출을 공급하는 기조가 이어지고 있어서 아직 국내 은행권 같은 경우는 이 대손에 대한 리스크가 실질적인 실적으로는 표면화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하반기 이후에 그 뭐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가 종료되고 그 이후로는 후행적으로 대손에 대한 리스크는 조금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가 지금 언제 종료되지? 지금?
원래는 올해 3월에 종료가 됐었어야 됐는데 이제 6개월 연기를 해서요.
그러니까 연기됐잖아요.
9월 말에 지금 종료될 예정입니다.
9월 말이구나. 예.
근데 뭐 일부 그게 종료가 되더라도 관련된 충당금이 좀 적립이 되어 있긴 해서 그게 뭐 크게 은행에 이제 뭐 그것 때문에만 대손을 크게 키우는 요인은 아닌데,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경기가 이렇게 크게 훼손된 거에 비해서는 지금까지 현재 은행권이 인식하고 있는 대손의 그 수준은 그렇게 좀 크지 않았던 것 같아서 이게 후행적으로는 조금 나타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설마 그거 이번에 국회에서 어디까지 통과됐다 은행 빅탕값 그거는 안 되겠죠?
뭐 항상 도덕적 해이의 이슈가 있는 문제라서요. 뭐,
대출 원금 감면을 의무화하겠다는 건데 법안이, 이런 법안이 다른 나라에도 있나요?
네.
좀 정치적인 부분이라서 좀 말씀, 네, 네.
저도 잘 아니 이건 저도 정치적인 게 아니라 그냥 그래서 은행 대출 원금 감면 의무화 법안? 이게 과연 통과 안 되겠지 이거는 뭐 이게 사실 뭐
쉽지 않죠. 그리고 뭐, 네. 예상은 어렵지만, 그리고 근데 은행이 어쩔 수 없이 지게 되는 일종의 이제 공공 역할로서의 부담, 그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국내 은행주에 대한 뭐 규제 이슈를 비롯한 이제 할인 요인 이런 걸로 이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그 유예 조치 정도 해준 나라도 미국이랑 이탈리아 정도밖에 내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해주면서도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충당금을 많이 인식을 했었던 거고, 국내는 그게 사실 연체가 안 되니까 이제 좀 일부만 인식을 하고 이런 게 좀 차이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은행줄 내가 얘기 나는 또 전배승 연구가 전략 입장에서 본다면 PBR이 지금도 0.5배 안 되는 걸로 아는데 KB가 얼마지?
네.
상당히
KB가 올라와도 지금 0.5배가 안 되는 상황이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익하고 ROE랑 감안하면 뭐 올드하다고들 얘기하겠지만 야 뭐 주식투자라는 게 이런 것들 좀 싸놓으면 좋다는 생각이어서
네. 네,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상반기 때 좀 많이 비중을 좀 늘려놓는 게 오히려 하반기 이후로는 좀 모멘텀이 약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NIM의 반등도 2분기 이후에는 좀 둔화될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대손 부담도 이제 후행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해서 조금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긍정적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KB금융 그래서 오늘 TP를 올리셨는데 톤은 굉장히 전배승 연구원이 차분하게 하지만 굉장히 강한 톤으로 나는 받아들였기 때문에 예.
네, 금융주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저 은행주의 메리트가 여전히 가장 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격 부담이 일단 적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KB가 지금 0.48배 정도 받고 있는데 다른 우리금융 같은 경우는 어제 그저께 실적 발표를 했지만 여전히 0.3배대 초반이고요. 지방은행들은 최근 주가가 좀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0.2배대에 있기 때문에 아직 실적 발표를 하지 않은 은행들은 발표를 할 때 또 좀 추가적으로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사실 그거에 비해서 우리금융지주는 좀 은행 외 기업들이 좀 약해서 괜찮네.
예, 작년에도 사실 그랬었고 증권자회사가 없다 보니까 증권사의 큰 폭의 작년에 그 증익과 지금 이제 좋은 분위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상대적으로 좀 수혜를 덜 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 캐피탈 자회사와 저축은행 라인업을 일단 갖췄고요.
맨날
그다음에 부진했던 수수료 이익도 지금 신탁이나 금융상품 판매들이 좀 전반적으로 정상화되다 보니까 비이자이익도 1분기 때 좀 많이 개선이 돼서 KB도 그랬지만 이제 우리금융 같은 경우도 1분기 순이익이 이제 사상 최대치, 지주체제 이후로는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제 NIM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대출 증가율도 상대적으로 좀 양호하고 해서 2분기까지도 우리금융은 실적에 큰 그런 이제 리스크 요인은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예전에는 이제 우리금융지주가 좀 자산 건전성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큰 이제 은행으로 좀 꼽혔는데 지금은 사실 뭐 그런 이슈도 다 해소가 되고 해서요. 뭐 향후에도 뭐 이 흐름은 상당히 안정적이지 않을까 판단하고, 또 뭐 배당 메리트 같은 경우만 봤을 때도 거의 이제 6%대 제 개인적인 추정치 기준으로는 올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뭐 충분히 낮은 주가, 그다음에 뭐 안정적인 실적, 그다음에 뭐 배당에 대한 매력 이런 것들 감안하면 은행주 전반 우리금을 포함해서 여전히 좀 이제 매력도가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KB금융을 더 선호하시죠. 이 두 개만 놓고 보면.
네, 그렇긴 한데 우리금융도 제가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제시드리고 있고,
다크호스로 보면. 그리고 원래 외국인들은 하나금융지주 좋아하고 그렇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같은 이제 valuation 매력이 좀 큰, 네, 네, 네.
그렇죠. 그게 싸니까. 난 퀀트 돌려보면 그게 나오니까. 예. 뭐 은행도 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 뭐.
네, 그 수익률의 격차가 크진 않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아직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곳들이 발표를 하면 조금 더 이제 초과 상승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제 2분기 정도까지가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은행주 실적 자회사들 보면서 딱 느낀 게 나도 아까 전배승 연구원 말했을 때 카드사 좋아진 거 보면서 그 생각보다 내수 쪽에서 유통이나 이런 쪽들 좋았겠다 생각이 좀 드네.
네, 뭐 경기가 조금 이제 정상화되는, 예, 뭐 특히 소비 쪽 같은 경우는 그런 데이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은행에도 그렇고 뭐 경기 민감 이제 전반적으로도 조금 긍정적인,
그 정신 연구원이 벤사 기업도 하나 좋다고 콜하고 뭐 우리 오리나 연구원 있다가 내가 녹음할까 하는데 그 백화점 주식들 좋았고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되는 건데 내가 여기서 뭘 고민하냐면 섹터 담당자니까 우리 전배승 연구원도 나와 오랜 이 동안 같이 해왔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미리들 반영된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네. 주가는 사실 미리 반영을 좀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제일 반영이 덜 된 게 은행 같고 은행은 좀 주가가 예.
예. 네, 그러니까 여전히 보면은 뭐 일부 은행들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 수준 아직 회복 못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은행이 좀 후행적으로 늦게 반영이 되는 것 같고, 예.
섹터들 실적 갖고 온 거와 그 얘기를 하다 보면 느끼는 게 뭐 더 그러면 얘기를 하면 이제 다들 2분기에는 기저효과 얘기하고 다 비슷한 것 같아서 지금.
근데 뭐 대부분 다 알려진 내용들인 것 같고, 그러니까 은행은 뭐 여전히 이제 조금 더 전 룸이 남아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는데 그래요.
네.
그래서 그냥 시장이 내가 얼마 전에 그저께인가 신용시장 녹음할 때 그랬는데 미국 빠지면 반등하고 미국 오르면 안 오르고 오히려 빠지고 막 굉장히 청개구리처럼 움직이는 장인데 기업별로 보면은 우리 실적 좋았다고 했던 것들이 오히려 되게 주춤하고 있고, 그러니까 미리 주가 올라온 것들은 그래서 덜 반영되고 그런 것들을 찾아서 굉장히 헤매이는 장 아닌가 지금.
음, 음, 음.
아니면 모멘텀이 확실히 있거나 뭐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은행은 약간 주가는 뭐 주가 최근에 올라오긴 했는데 약간 소외된 느낌을 받고 있고 valuation 매력이 있어서 저는 내년 바라볼 때 은행주 계속 얘기하고 다녀요 지금 전배승 연구원.
예, 네. 저는 사실 뭐 내년까지 아니더라도 연말에 뭐 배당에 대한 네, 기대가 형성돼.
네. 아니 그러니까 뭐 좀 장기 투자 뭐 하냐 물어 주위에 그냥 지인들 저한테 모아가지고 막 갑자기 무슨 뭐 게임주 얘기하고 바이오 얘기하고 있으면 제가 뭐라고 하냐면 예.
아, 그렇죠. 예, 네, 네, 네. 음. 조금 저 개인적으로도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좀 상대적으로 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좀 가져갈 수 있는 이제 업종이 아닐까라는 거고.
근데 재미들 없어 하지 뭐 이러고.
근데 사실 그쵸. <laughs> 예, upside가 좀 타 업종에 비해서 그렇다 보니까.
그렇죠. 봅시다. 오늘도 오늘 급하게 주할모 PD가 녹음을 원래 두 개만 한다고 했는데 여러 개 하니까 지금 되게 어제 과음들 하셔가지고 피곤하다는데 우리 특히 주할모 PD2는 지금 앞에서 과음의 상태로 지금 어쩔 줄 모르고 비몽사몽 상태인 것 같아.
네, 빨리 시간 조절을 저희. <laughs> 아, 예.
아무래도 지금 말할 힘도 없어 지금 보니까. 그래서 술을 다들 줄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마무리 짓고 그 전배승 연구원은 그 주위에 이리온 가입을 독려하고 있나요?
아, 독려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네.
내가 생전 이런 말 하는데 이 스튜디오 좋죠.
<laughs> 네. 아, 예.
이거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거 뭔가 하고 있다를 얘기해줘야 돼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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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영업을 할 수는 없잖아. 뭐 계좌 개설 운동도 할 수 없고 약정을 할 수도 없고 브로커 채널에서 하고 우리는 가입자 수나 그 댓글 전배승 연구원도 여기 동영상에 만약에 댓글에 금융에 관련 궁금한 것들 달리면 뭐 종목 상담은 아니고 답변도 해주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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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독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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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죠?
알겠습니다. 네.
예, 표정은 빨리 끝내고 싶은 표정이니까 마무리 짓도록.
아, <laughs>
예, 마무리 칩시다.
네.
함께 고민하시죠.
이렇게 고민하시죠.